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언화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컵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기존에 배웠던 투시도법을 이용해서 대략적인 스케치를 하고 그 다음에 컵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가 배웠던 일 점 투시로 시작하려면 이렇게 컵의 정면을 그려주시고 이 안에서 투시도를 잡을 거예요. 직육면체를 그린다고 생각해 주시고 일단은 형태를 잡아요. 이 안에서 직육면체의 대략적인 형태를 잡을 거기 때문에 선을 약하게만 그렸고요. 이제 원기둥 그렸던 걸 떠올리면서 이 위에 타원을 완성해 주세요. 위치를 정했다면 컵의 윗부분에 해당하는 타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랫부분을 그릴 건데요. 컵은 아래로 갈수록 더 폭이 좁아지죠. 그래서 기존에 그렸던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해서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형태를 잡은 뒤에 컵의 아랫부분을 그려주세요. 이 길이가 어느 정도 균형을 잡았는지 체크해 주시고요. 이 안에서도 타원을 그려줄 건데 내가 원하는 위치로 길이를 정했다면 그 길이에 맞춰서 타원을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앞쪽보다는 폭이 좁아질 거기 때문에 좁아진 폭을 생각해 주시고 이 안에서 타원의 형태를 잡아주세요. 형태를 완성했다면 명확해진 선은 조금 더 진하게 잡아주신 뒤에 나머지 선은 지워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컵의 손잡이를 그려줄 건데요. 손잡이를 그릴 때도 그냥 그리는 게 아니라 실은 손잡이는 이쪽에 직육면체가 붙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직육면체 형태의 컵의 손잡이가 붙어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이 안에서 직육면체의 형태 안에서 손잡이가 이렇게 C자 형태로 달려 있다고 생각하고 그려주시는 거예요. 앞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뒷부분에도 C자 형태로 나타나겠죠? 그러다 보면 이런 형태가 돼요. 그런데 이 손잡이에는 두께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보다 살짝 올라와서 여기보다는 살짝 내려와서 이렇게 손잡이의 두께감을 표현해 주시고 뒤로도 연결되는 손잡이의 두께감, 그리고 이 안쪽 부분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전체적으로 컵의 형태는 완성돼요. 자, 여기 윗부분 하나만 더 추가할게요. 우리가 컵에서 물을 마시거나 음료를 마실 때 약간의 두께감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면 그 두께감의 형태도 살짝 표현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정확한 컵의 형태처럼 보이게 느낄 수 있어요. 이제 펜을 이용해서 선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해볼게요. 여기에 음료가 담겨 있다면 조금 더 실감나는 컵의 모양이 되겠죠. 그래서 음료가 이렇게 담겨져 있다고 생각했을 때 음료의 형태도 잡아주시면 조금 더 컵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또 하나, 이렇게 안쪽인 부분은 음영을 살짝 넣어서 안쪽 부분임을 표현해 주시면 입체적인 효과를 더 누릴 수 있을 거예요. 이쪽에 살짝 음영이 지게 되겠죠. 빛이 이쪽에서 온다면 여기에선 턱이 져서 어두워질 거고 이쪽이 빛을 받지 못해서 그림자가 생길 테니까요. 손에 힘을 빼고 살살살살 칠해주세요. 여기는 음료가 담겨 있는데 색이 칠해지지 않았으니까 음료의 느낌을 조금 더 주기 위해서 진하게 칠해볼게요. 그림자를 넣어주시는 것도 입체감을 살릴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컵 그리기를 해봤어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